안녕하십니까? Benz Press 모터원 고양전시장 정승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가 촬영 전부터 굉장히 설레었던 차량입니다. AMG SL 차량 중에 엔트리 모델인 AMG SL 사십삼 모델입니다. 요즘 AMG 모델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약간 벤츠 중에 끝판왕 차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 엔트리 모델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으로 SL 이런 감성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기존 SL 육십삼 차량이 있는데 그 차량과 약간 차이점이 있다면 성능적에서도 좀 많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SL 육십삼은 사천 씨씨의 팔 기통, 그 다음에 오백팔십오 마력이라는 굉장한 괴물 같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데 이 차량은 이번에 이천 씨씨 사 기통 사백이십일 마력으로 굉장히 준수한 성능을 갖고 있는데 이 출력 면에서는 저는 엄청난 출력이 낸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천 씨씨에서 사백 마력 이상을 낸다는 거는 아주 괴물 같은 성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SL 육십삼에 비해서도 이번에 알루미늄 소재가 적용이 되어서 공차 중량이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이백 킬로그램 정도 더 낮아졌기 때문에 더욱더 가벼운 차체로 엄청난 엔진 성능을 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번 저희 외관을 살펴보면서 왜 인기가 많은지 한번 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전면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런 SL 라인업, 에스엘의 특징이 로-, 달리는 로드스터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차량 특징이 일단 long nose short deck라고 앞에 면은 되게 길고 뒤쪽 엉덩이 부분은 굉장히 짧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그리고 차체도 굉장히 낮게 설정이 되어 있어서 달리는 주행 성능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AMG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파나메리카 그릴 적용되어 있는데, 일반적인 AMG 차량보다 아주 파나메리카 그릴이 약간 일반 그릴은 평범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이 차량 같은 거 보시게 되면 옆면에서 보시게 되면 좀 꺾여 있습니다. 굉장히 또 입체적이고 날렵한 이미지 가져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차량의 또 특징이 램프를 보시게 되면 일단 디지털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긴 한데 굉장히 날렵하고 길게 뻗어 있습니다. 그래서 측면에서 봤을 때 굉장히 로드스터의 장점을 살려주는 부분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당연히 AMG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스포티한 디자인 범퍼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엠블럼도 일반 삼각별 로고가 아닌 에이엠지 엠블럼 각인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 한번 더 보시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면 보시게 되면 전자식 터보차저라는 기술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디자인적으로 터보 일렉트론 이렇게 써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적용되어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굉장히 큰 타이어 이십일 인치 에이엠지 전용 휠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한 이 강렬한 인상을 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이런 고성능 차이기 때문에 대용량 타공 브레이크 디스크 적용되어 있고 굉장히 큰 캘리퍼가 디자인적으로도 아주 돋보이는 것 같고 준수한 성능을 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잘 달리고 잘 서는 그런 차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굉장히 볼륨감 있는 후면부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런 쉐입으로 인해 굉장히 다른 일반 차량에 비해 굉장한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면부를 한번 오시겠습니다. 네, 후면부 보시게 되면 일단 제일 눈에 띄는 게 보이시죠? 네, 가변식 스포일러 적용되어 있어서 이게 주행 따라 이렇게 가변식으로 올라오고 내려오고 하는 그런 스포일러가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후면부 동일하게 램프가 아주 길게 뻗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거의 후면부의 반 정도를 차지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또 이게 엘이디 모듈이 이렇게 촘촘하게 박혀 있어서 좀 약간 현대적이고 좀 입체적인 느낌 가져가실 수 있다고 한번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굉장히 이런 고성능 차량 중에서 좋아하는 부분인 이 머플러 쪽 보시게 되면 듀얼 머플러도 당연히 적용되어 있어서 굉장히 차량을 스포티하게 만들어 주는 것 같고요. SL 육십삼 같은 경우에는 이 머플러 부분이 원형이 아닌 약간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번에 사십삼 모델은 원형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또 다른 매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면적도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안정감 있게 운전하는 데 있어서 뭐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실내 보시면서 제가 설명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로드스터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차체가 낮다고 생각이 들어요. 앉았을 때 거의 지면을 약간 밀고 가는 느낌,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최신 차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붐메스터 오디오 탑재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최신 엠비유엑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당연히 다 적용되어 있어서 운전하시는 데는 또 편리하게 주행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일단 송풍구를 보시게 되면 굉장히 멋스러운 디자인이 적용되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벤츠의 약간 시그니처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송풍구에도 ambient light가 고급스럽게 적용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제 눈에 띄는 거는 핸들 쪽에 이렇게 에이엠지 운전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실 수 있는 이런 버튼들이 조합되어 있는 거 아주 멋스럽다고 느껴집니다. 가변식 배기도 있고, 그 다음에 에이엠지 퍼포먼스 사운드도 느끼실 수가 있어서 굉장히 주행하시는데 재미를 느낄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번 시동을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굉장히 배기음이 멋스럽습니다. 역시 이런 사백 마력 이상의 내는 차들은 네, 정말 멋있는 배기음을 갖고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배기, 가변 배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게 되면 이렇게 배기음이 달라지는데, 살짝만 제가 밟아 보겠습니다. 네, 너무 세게 밟으면 너무 소리가 날 것 같아서 이 정도만 밟고, 네, 소리만 들어도 너무 심장이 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실내는 이 정도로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차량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정말 저도 좋아하는 차량이기도 하고 이런 고성능 차량 정말 멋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가격 이번에 합리적이게 나오게 되어서 에스엘 육십삼을 원하시는 분들 중에 조금 약간 비용적으로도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엔트리 모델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런 스포츠한 주행과 럭셔리한 감성 같이 느끼고 싶으신 분들 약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괴물 같은 성능, 이런 트랙 주행을 원하시는 분들은 에스엘 육십삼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고성능 차량은 소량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재고가 빨리 사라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을 원하시면은 재고 파악을 빨리 하시고 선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